네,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최대 최소일 때는 지금 이 차 함수면 그렇지 꼭지점의 좌표, 그 지수함수면 밑이 일보다 클 때와 일, 영과 일 사이일 때 이렇게 구분을 잘 하라고 했고 그래프를 이쁘게 그려라. 최대 최소값은 보겠습니다. 이것도 아주 좋은 문제야 우리 친구들. 어머나 일 등급 문제라고 했네. 한번 우리 심도 깊게 꼼꼼하게 보자. 에프엑스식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삼. 문제 자체가 최대 최소니까 이 그래프를 이쁘게 그려봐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오케이. 음수니까 그렇지 위로 볼록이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오케이. 완전 제곱식 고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일의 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 몇이 되니? 음, 오가 되겠지. 이렇게 바로 할 줄 알아야 돼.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x가 일일 때, 그렇지? 그때 이 값은 오라고 하는 거야. 됐니? 근데 x의 범위가 그렇지 마이너스 일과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니까 오케이, 여기만 그리면 되겠다. 그럼 이때 최대값은 오가 되고 그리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이겠네. 그럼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오케이, 어 이에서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 이렇게 구했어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 다음 지엑스 해보자. 지엑스는 에이엑스네. 어머나 우리를 귀찮게 했다. 그래서 일 등급으로 업그레이드 했나봐. 이 밑이 조건이 영과 일 사이와 그렇지 일보다 클 때 두 가지로 나눠줘야 했다. 영과 일 사이면 그렇지 증, 어, 죄송합니다. 감소함수고 그렇죠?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니까 그렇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을 갖고 x가 일일 때 최소값을 갖겠다. 근데 밑이 일보다 크면 그렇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을 갖고 x가 일일 때 최대값을 갖겠네. 됐어요? 그런데 이 두 함수식이 최대값이 같도록 그렇지 상수 a 값을 구하라는 거네. 오케이. 음, 첫 번째 함수식 어떻게 되니 우리 친구들? 어, y는 지금 f 합성 지엑스네. 그렇지? 차근차근 합니다. 그럼 에프엑스 자리에 지엑스를 넣어야겠지. 에프엑스 자리에 지엑스, 에이엑스를 넣어야 되겠다. 넣어보자 우리 친구들. 차근차근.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엑스의 플러스 삼이 되네. 오케이. 됐습니까? 됐어요. 그러면 이 a 밑이 지금 첫 번째 영과 일 사이일 때와 그렇지 일보다 클 때 두 가지로 나눠줘야 되겠다.
됐습니까? 그러면 이 자체를 봐야 지금 이 값을. 그럼 영과 일 사이는 감소함수야, 우리 친구들. 그럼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어디까지? 이까지. 오케이? 어, 얘가 이까지네요. 이까지. 그럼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최대는 a의 마이너스 일. 그렇죠? 최소는 a의 이 승이 되겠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됐어요? 오케이? 그럼 선생님 그걸 t로 치환할게, t로. 오케이? 그럼 이 t가, 이 t가 a의 마이너스 일부터 a의 마이너스 일부터 a의 이 승까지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나요? 음, 됐어. 그럼 봐봐. 그러면 이놈의 그래프식은, 이놈의 그래프식은 t에 관한 거고 위로 볼록 어, t축이 되는 거야. 무슨 축? t축. 그럼 똑같이 그래프 이거죠, 우리 친구. 그래, 안 그래? 오케이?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 t가 일일 때지, 이놈과 이놈씩은 같으니까 t가 일일 때. 됐어? 그럼 a의 이 승과 a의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 근데 이 a가 영과 일 사이란 말이야. 오케이? 그럼 이분의 일이라고 할까? 그럼 이분의 일의 제곱은, 그렇지, 일보다 작죠. 여기에 있겠지, a의 마이너스 일 승이. 이분의 일의 역수는 이니까 여기 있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럼 최대값은 무조건 이 값이 되네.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일이 이 사이에 있으니까. 그럼 최대값이 얼마였어? 오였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이 값이 오야. 그래서 최대값은 오가 돼. 됐죠? 그 다음 이거 해보자. a가 일보다 클 때 똑같이 마이너스 이티 제곱, 마이너스 이티 제곱 플러스 사티 플러스 삼이잖아요. 위로 볼록이고 이놈도 꼭지점의 좌표가 t가 일일 때 일, 오가 돼. 됐니, 친구들? 됐어요? 그럼 이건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되지, 친구들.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니까, 그렇지? 그러면 이거는 a의 마이너스 일 승, 여기는 a의 이 승이 되겠다. 고로 이놈을 t로 치환했으니까, 이놈 t로 치환했으니까 이 t의 범위는 a의 이 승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일. 그럼 a를 몇이라고 할까? 뭐 이라고 할까, 우리 친구들? 그럼 이의 역수니까, 오케이, 얼마가 되지? 이분의 일이 되겠네. 그럼 a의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작겠네요. 이라고 할까? 이의 제곱이니까 사니까 일보다는 크네. a의 제곱이. 그래, 안 그래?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대값이 얼마야? 오네요. 이 값은 무조건 최대값이 얼마야? 오가 되겠다. 여기까지 됐어요. 어, 그래. 최대값 오예요. 어이구, 깨져버렸네. 음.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거다. y는 g 합성 에프엑스.
합니다. 그러면 gx 자리에 gx에 에프엑스를 넣어야 되겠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놈의 식은 y는 a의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삼이죠. 됐습니까? 그럼 두 가지로 나눠줘야 되겠지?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 감소함수죠. a가 일, 일일 때 증가함수. 감소함수니까 이 값이 최소일 때가, 최소일 때가 이 값이 최대값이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a의 이 값이 최소일 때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삼 승이 최대값이 되겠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리고 a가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니까 이 값이 최대일 때, 그렇지. 그러면 a의 오 승이죠. 이 값이 최대 오. a의 오 승이 최대값이 되겠다. 그럼 이놈의 최대값과 이놈의 최대값이 다 같다고 했잖아. 근데 이놈의 최대값이 오니까 a의 마이너스 삼 승이 오고 a의 오 승도 몇이 돼야 돼, 사장님? 오가 돼야 돼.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러면 그때 어, 이 상수 a 값? 어, 그럼 a 값은 이놈은 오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 이놈의 a 값은 오의 오분의 일이 되겠다. 그런데 알파 베타인데 베타가 더 크래. 그럼 밑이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니까 이 값이 더 크니까 이, 이 값이 더 커. 베타가 되고 이놈이 작으니까 알파가 되겠네. 아, 이거 계속 물어봐. 짜증날 땐 짜장면, 우울할 땐 울면, 복잡할 땐 볶음밥, 탕탕탕탕 탕수육. 재미없죠? 야, 베타분의 알파다라고 했었네. <laughs> 로그 오의 베타. 베타가 얼마니? 오의 오분의 일 승. 오케이, 오의 오분의 일 승. 알파가 얼마니? 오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 어우, 짜증나. 그렇지? 로그 오의, 그렇지? 밑이 같았을 때 나누기는 빼주는 거야, 우리 친구. 그러면 얼마니? 어, 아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야, 잘못했다. 알파분의 베타네, 우리 친구들. 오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오의 오분의 일. 오케이. 그럼 로그 오의 오에서 정신이 없어. 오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죠? 그러면 이게 얼마지? 음, 십오분의 삼, 십오분의 오, 십오분의 팔 되겠네. 십오분의 팔이 되겠다. 어우, 너무나 꼼꼼하게 해서 선생님이 지쳐버렸네. 여러분은 체력이 좋으니까. 오케이. 선생님 좀 지쳤어. 미안, 미안, 미안만. 그래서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 뭐 밑이 일보다 클 때, 이렇게 꼼꼼히 나누어서 think, think, think. 최대 최소니까 그래프를, 그래프를 최대한 이용하여라. 됐습니까? 예.